그래서 하나님 어떤 하나님으로 믿었냐면요, 아브라함은요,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죠. 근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요, 또 그 주신 저 자식을 모리아산에 가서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죠. 예, 줄 때는 언제고 또 드리라 하는 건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못 드릴 수도 있는데 아브라함은 이제 믿음이 좀 자라가지고 없던 것도 있게 하신 하나님이 죽은 자를 또 살리지 않겠냐 해가지고 죽이기로 결정해가지고 모리아산을 끌고 와서 죽이려고 칼을 내려치려는데 아브라함 됐다. 이제 내가 네 아들보다 나를 더 사랑한 줄 알겠다. 그래서 수양을 하나님이 준비하셔가지고 제사를 드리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여러분 천지 창조가요 누가 해서 하면 없어서요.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셨죠. 없는 것을 있게 하셨죠. 그냥 아들을 죽이라 해서 다 죽은 건 준비 없죠. 뭐 칼 내밀면 죽는 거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희 하나님 되기를 저는 축원합니다. 예. 근데 믿음은 이렇처럼 이제 하루아침에 막 이렇게 탁 되는 게 아니고 이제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은 자꾸 믿음이 성숙해지죠. 성화돼 가는 거죠. 예. 자, 6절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400년 동안 괴롭게 하시리라 하시고, 또 언약, 약속을 또 언약을 해주셨습니다. 이 언약은 참 어떤 언약입니까? 후손이 저 약속의 땅에서 다른 땅으로 들어가 종살이 할 것이다, 이런 언약이 있었어요. 언약대로 될까요? 안 될까요? 됐기 때문에 저 약속의 땅에 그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저 애굽 땅으로 내려가잖아요. 그 전에 내려가기 전에 벌써 이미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려고 요셉을 애굽에 팔게 해가지고 그 국무총리가 되게 하고 양식을 공급하는 자로 만들어 놓고 이제 야곱과 그의 친족 70여 명을 그 애굽 땅에 보내가지고 거기서요 자손을 많이 해주겠다고 말한 대로요 거기서 장정만 60만을 만들고요 여자와 아이를 합하면 그 200만을 후손을 만들어가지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 돌릴 때 거기서 나오게 해가지고 나올 때 바로를 심판해 나오잖아요. 바로 군대를 심판했잖아요. 물에 다 수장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와가지고 광야 40년을 훈련시키고 단련시켜가지고 약속의 땅에도요, 보통 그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주 무장된 가나안 7족속이 있는데 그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맸던 사람이 무슨 무기가 있어요? 무슨 전술이 있어요? 빈털터리인데 하나님이 그 땅에 거민들을 다 몰아내고 땅을 차지하게 해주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언약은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이거 보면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구나 알게 되잖아요. 믿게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 설교를 들으면은 말씀을 읽으면요, 믿음이 막 자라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